당신의 하루가 익숙한 리듬으로 흐르고 있을 때 누군가는 마지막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삶은 예고 없이 닫히는 문. 그 앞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무엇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마지막이라는 단어는 어딘가 어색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것을 멀리 밀어두고 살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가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지고 해는 언제나 다시 뜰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때때로 낯설게 다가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요. 마치 누군가의 속삭임처럼 우리는 이따금 그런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하지만 이내 정신을 털고 말하죠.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내일도 있고, 다음 달도 있고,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남았으니까. 하지만 철학은 이 지점에서 걸음을 멈춥니다. 내일이라는 가정을 내려놓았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토록 당연하게 여겼던 공기, 늘 곁에 있던 사람의 목소리, 내 방에 드리운 오후 햇살 같은 것들이 하나씩 낯설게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바람은 어제도 불었고 오늘도 불었지만 지금은 다른 결로 닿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라는 전제 아래 모든 것은 새롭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우리는 진짜 중요한 것들을 다시 묻기 시작하죠. 그동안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을까? 내가 남긴 말들, 내 눈빛, 나의 침묵은 어디에 닿았을까? 누군가의 마음에 그림자처럼 남았을까? 아니면 한 줌의 먼지처럼 사라졌을까? 마지막을 상상한다는 건 죽음을 곱씹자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을 더 또렷하게 껴안기 위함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이, 내가 보내는 눈빛이 혹시 누군가에게 마지막 기억으로 남는다면 나는 어떤 빛으로 기억되고 싶은 걸까요? 그 물음 하나가 삶의 방향을 조용히 틀어놓습니다. 어느 날 불쑥 떠오른 사람, 아무 이유 없이 그리워지는 얼굴이 있죠. 그들은 모두 우리 마음에 흔적을 남긴 사람들입니다. 기억이라는 건 어쩌면 그 사람이 떠난 이후에도 살아남은 가장 조용한 인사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기억에 남는다는 것은 물리적 생애보다 더 오래 머무는 방식의 존재죠. 하지만 우리는 그런 생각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오늘의 할 일, 당장의 피로에 더 집중하니까요. 바쁘게 하루를 밀어내다 보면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남을지 생각해 볼 겨를도 없이 시간을 보내죠. 그런데 만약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장이라면 나는 누구의 마음에 어떤 장면으로 남을까요? 그 기억은 말이죠. 항상 극적인 순간으로만 만들어지진 않아요. 따뜻한 눈길, 가만한 위로, 함께 걷던 밤길의 침묵 속에서도 기억은 천천히, 그러나 깊게 자라납니다. 때로는 고요한 말 한마디가 폭풍 같은 하루를 지나온 사람의 마음을 붙잡기도 합니다. 그 한마디가 오래도록 반복 재생되며 어떤 이의 삶을 붙들어주기도 하지요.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삶 속에 조용히 들어가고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함께 숨을 쉽니다. 그것이 사람 사이의 흔적이고 살아있다는 것의 또 다른 방식입니다. 기억은 물리적 유산이 아닙니다. 시간 속에 사라지는 것도 이름 없는 곳에 흘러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마음이라는 작은 별에 박힌 빛과 같아서 누군가의 밤하늘을 아주 오랫동안 밝혀주기도 하죠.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았던 당신의 온기, 말없이 건넨 이해, 무너지지 않으려 애쓴 표정. 그 모든 장면이 누군가의 기억 속에 선명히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매일 작은 흔적을 남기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삶의 길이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이라면 당신은 지금 어떤 흔적을 그리고 계신가요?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고, 그저 흘려보낸 하루였다고. 하지만 철학은 거기서 고개를 젓습니다. 그 아무 일도 없던 하루에도 삶은 여전히 자신을 다하고 있었다고요. 우리는 늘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야 삶이 의미 있다고 말하니까요. 하지만 그 말은 잠잠한 바다의 가치를 모르는 이의 시선일지도 모릅니다. 소리 없는 하루가 소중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성취가 없었다고 해서 그 하루가 무가치한 것은 아니죠. 삶은 언제나 바깥으로만 흐르지 않습니다. 조용히 깊은 곳에서 자라고 있는 감정들, 말없이 쌓이고 있는 생각들, 그 모든 것이 당신이라는 존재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비 내리는 날, 창밖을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던 순간들, 무언가를 해내지 못해 괜히 마음이 무거웠던 밤들, 지워버리고 싶을 만큼 허무했던 하루조차 어쩌면 가장 깊은 성장의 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의미 없던 날은 없었습니다.
단지 그 의미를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죠. 아침 볕이 매일 다른 색으로 우리 방을 비추듯 삶의 하루하루도 늘 다른 결로 존재합니다. 그 차이를 느끼지 못했다고 해서 그 빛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무의미함은 삶이 당신에게 보내는 가장 조용한 메시지일 수 있어요. 너무 바쁘게 달려왔던 걸음 잠시 멈추고 가만히 내면의 호수를 들여다보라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그 안에는 조용히 흔들리는 그림자 같은 감정, 소리 없이 쌓여온 상처와 이해, 그리고 아직도 발견되지 않은 당신만의 빛이 잠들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그 무의미했던 날들이 사실은 가장 의미 깊었다는 걸 우리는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을 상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감정은 의외로 아쉬움이 아닙니다. 후회입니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왜 그때 그 말을 꺼내지 못했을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다면 그 사람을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우리는 늘 지나간 시간 앞에서 그보다 나은 내가 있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후회는 우리 마음속에서 가장 오래 머무는 감정이 되죠. 하지만 철학은 이 고통스러운 감정을 다른 방향으로 바라봅니다. 후회란 잘못된 길의 표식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진짜로 원했던 것을 비추는 거울이라고요. 당신이 후회하는 그 순간들, 그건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픈 게 아닙니다. 사실은 처음부터 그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후회는 사랑했던 증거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무언가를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것이 삶의 중심에 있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 깨달음이 늦게 찾아왔기에 더 아프고 더 또렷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 아픔을 무작정 피하지 않을 때 그 안에서 우리는 방향을 찾습니다. 무엇이 나에게 정말 중요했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었는지 그 후회는 조용히 말해줍니다. 누구나 실수합니다. 말을 놓친 밤도 있었고 마음을 외면한 날도 있었죠. 하지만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었다면 지금이라도 그 마음을 따라 걸을 수 있습니다. 후회는 끝이 아닙니다. 진짜의 시작입니다. 내가 더는 후회하고 싶지 않은 삶, 내가 남기고 싶은 한 장면, 그것을 향해 가는 지금 이 걸음이 이미 의미 있는 삶의 한 장면이 됩니다. 마지막이 아니더라도 지금부터는 그 어떤 장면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조금 더 진심을 담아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같은 후회를 반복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언젠가 정말 마지막이 다가왔을 때 지금 이 순간을 떠올리며 그래도 괜찮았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잘 살아낸 것 아닐까요? 삶의 끝을 상상할 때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습니다. 멀리 떠난 사람도 지금 곁에 있는 사람도 불쑥 마음을 두드리며 나타나죠. 그리고 그 얼굴들 앞에 우리는 늘 한 가지 마음을 품습니다. 그때 왜 말하지 못했을까? 말은 머뭇거릴수록 무거워집니다. 언젠가 꺼내야지 미루다 보면 그 말은 결국 어디에도 닿지 못한 채 침묵이라는 그림자에 묻히곤 하죠. 사랑한다는 말도, 미안하다는 말도, 심지어 너는 나에게 소중했어라는 말조차 우리는 쉽게 꺼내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부끄러워서일 수도, 그 말이 무거워질까 두려워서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 말을 꺼내는 순간 진짜 내 마음이 들킬까봐 조심스러웠는지도 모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면 그 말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귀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전하지 못한 말이 가장 큰 후회로 남는다는 건 그 말이 그만큼 진심이었다는 반증이기도 하니까요. 말하지 못한 마음은 결국 마음 안에 남아 무겁게 쌓입니다. 마치 가라앉은 돌처럼 언제든 다시 떠오를 준비를 하며 침묵 속에서 기다리죠. 그러니 지금 떠오른 얼굴이 있다면, 그 얼굴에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비록 완벽하지 않더라도 한 번은 꺼내보는 게 좋습니다. 그 말이 당신을 가볍게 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지도 모르니까요. 말은 짧지만 그 울림은 오래갑니다. 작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겨울 같은 하루를 녹이고 지친 마음에 숨을 틔워줄 수 있어요. 삶은 그렇게 말하지 못한 마음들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마지막에는 말했던 용기 하나가 침묵보다 더 오래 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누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 그 말 안에는 놓쳐버린 순간들에 대한 아쉬움이 묻어 있습니다. 어느새 계절은 바뀌었고 우리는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하고 있죠. 하지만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는 늘 내일을 생각하며 살고 있는데 정작 살고 있는 건 오늘뿐이라는 사실이요. 삶과 죽음 사이 우리가 있는 자리의 이름은 지금입니다. 과거는 이미 기억으로 묻혔고 미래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 허상일 뿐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이 지금이라는 시간에 마음을 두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지금은 너무 익숙해서, 너무 평범해서 진짜라는 실감을 주지 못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철학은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말고 당신이 확실하게 붙잡을 수 있는 시간이 과연 또 있을까요? 우리가 숨 쉬는 시간도, 눈을 마주치는 찰나도, 햇살이 내리는 오후의 공기도 모두 지금이라는 경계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죽음은 언젠가 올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삶이라는 빛이 꺼지는 그 마지막 찰나에 있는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늘 지금 곁에 조용히 머물고 있죠. 그러니 지금을 사는 일이란 삶을 사랑하는 일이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손끝에서, 누군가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고요히 나를 들여다보는 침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살아있다는 건 거창한 증명이 아니라 지금 여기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데서 시작됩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는 크게 나뉘지 않습니다. 그건 아주 얇은 막처럼 늘 우리의 바로 옆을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사람은 언제나 삶의 본질 가까이에 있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이 다가온다고 해도 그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그는 이미 삶의 가장 빛나는 시간을 살고 있었기 때문이죠. 지금 그 짧은 이름의 순간 속에 우리의 모든 존재가 담겨 있습니다. 살아온 날들을 돌아볼 때 가장 오래 남는 장면은 혼자가 아니었던 순간들입니다. 밥을 함께 먹던 식탁, 눈빛만으로 웃음 짓던 시간, 아무 말 없이 옆에 앉아있던 밤. 그 모든 함께의 기억이 우리를 지탱하는 뿌리였다는 걸 우리는 조금씩 아주 나중에 깨닫습니다. 세상이 점점 빠르고 복잡하게 돌아갈수록 사람 사이의 온기는 점점 더 귀한 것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떠올릴 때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이 곁에 있어줬던 순간이 더 선명히 기억나는지도 모릅니다. 함께 있다는 건 꼭 무언가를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큰 일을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 함께 걷고 함께 앉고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잠시 침묵하는 것, 그 순간들이 쌓여 삶은 외롭지 않은 얼굴이 되어갑니다.
우리는 때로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가장 많은 오해를 남깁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는 기대, 익숙함에 가려진 무심함, 함께 있는 시간이 당연하다는 착각. 하지만 삶이 끝을 향해 다가갈수록 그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귀했는지 가슴 깊은 곳에서 울립니다. 어쩌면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 진한 사랑은 그저 곁에 있어주는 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누구와 함께 있고 싶으신가요? 그 사람이 바로 당신 삶의 온기를 만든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었기를 바랍니다. 삶은 결국 함께였던 기억으로 남습니다. 그 온기만이 죽음 너머에도 닿을 수 있는 유일한 빛이 되죠. 누군가 세상을 떠나고 나면 그 사람이 남긴 물건들이 하나둘 남겨집니다. 입던 옷, 쓰던 컵, 책장 속 메모 한 장까지. 그것들은 평소엔 너무 흔해서 의미를 두지 않았던 것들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떠난 뒤에는 그 흔하디 흔했던 것들이 마치 그 사람의 마음처럼 다가옵니다. 남겨진 것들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안에는 살아있었던 시간의 온기가 배어있죠. 삶은 결국 사라지면서도 남는 것들로 완성됩니다. 말투 하나, 익숙한 웃음소리, 어디에 두었는지 늘 헷갈려하던 작은 버릇. 그 모든 디테일이 그 사람의 존재를 다시 불러내곤 하죠. 철학은 묻습니다. 우리가 사라지고 나면 무엇이 남을까요? 누군가의 마음에 남겨진 기억, 마주보며 웃었던 어느 계절, 건넨 말 한마디, 때로는 그 사람의 부재 자체가 가장 또렷한 존재감을 남기기도 합니다. 사람은 떠나지만 그가 남긴 감정은 오래도록 다른 이의 마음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감정은 시간의 먼지를 뒤집어쓰며 오히려 더 선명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마지막이라는 경계 앞에서는 그 흔적들이 더욱 또렷해집니다. 삶은 스스로를 증명하지 않습니다. 남겨진 것들이 그 사람의 삶을 대신 말해줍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만드는 작은 선택들이 훗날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어떤 목소리로 들릴지를 생각해 봅니다. 매일 건네는 인사, 짧은 대화의 눈빛, 무심코 내뱉은 말투 하나까지 그 모든 것이 남겨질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것. 삶은 그렇게 지금 이 순간의 말과 행동으로 자신을 기록해 나갑니다. 우리는 언젠가 모두 사라지겠지만 완전히 지워지지는 않습니다.
누군가의 마음 한켠, 낡은 사진 한 장, 혹은 가만히 흐르는 바람 속 어딘가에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남게 되죠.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죽음을 앞둔 사람은 더 이상 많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은 점점 줄고 눈빛은 길어지며 침묵은 깊어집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침묵 속에서 우리는 평생 미뤄왔던 질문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누구였을까? 어떻게 살아왔던 걸까? 무엇을 남기고 싶었을까? 삶은 묻지 않습니다. 그저 주어질 뿐입니다. 하지만 죽음은 언제나 삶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왜 마지막을 앞두고서야 가장 솔직한 말을 꺼낼 수 있을까요? 사랑한다고, 고마웠다고, 미안했다고. 그토록 단순하고 그토록 오래 가슴에 품었던 말들인데 왜 그렇게 늦게야 입을 열게 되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너무 많은 것에 쫓겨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성공, 인정, 속도, 결과. 그러나 마지막의 경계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의미를 잃습니다. 남는 건 결국 관계였고 감정이었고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전했던 마음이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조금 더 느리게 살 걸 그랬다고. 더 자주 안아줄 걸, 더 많이 사랑할 걸. 그 고백 속엔 우리 모두가 살아가며 놓치고 있는 삶의 진짜 언어가 숨어 있습니다. 그 언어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향한 눈길, 가만히 잡아주던 손, 기다려주던 마음. 그런 것들이 삶이라는 긴 문장의 마침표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누구에게 어떤 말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말, 꼭 마지막이 아니어도 지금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삶을 다 쓰지 않은 증거입니다. 삶은 죽음을 앞둬야만 진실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이 말 한 줄 안에 당신의 진심은 머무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그 물음 앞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되돌아봤습니다. 후회, 침묵, 사랑, 기억, 지나간 시간들. 그 모든 것이 마음 안에 고요히 내려앉았죠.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또 다른 물음에 다다릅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는 삶을 계속 걸어야 할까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삶은 덧없다고. 언젠가 사라질 거라면 지금의 모든 노력도 결국은 헛된 게 아니냐고. 그 말 앞에 철학은 잠시 멈춰섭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대답하죠. 그럼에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삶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소중해서라고요. 삶은 언젠가 끝난다는 전제 속에서 매 순간이 기적처럼 주어집니다. 눈을 뜨는 아침, 따뜻한 말 한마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평범한 하루. 그 모든 것이 죽음이라는 그림자 덕분에 더 또렷한 빛을 가집니다. 사라진다는 사실이 살아있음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끝이 있다는 진실이 매 순간을 더 사랑하게 만들죠. 그러니 우리가 삶을 계속 걸어야 하는 이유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삶이라는 이름의 이 시간을 있는 그대로 껴안기 위해서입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디를 향해 가는지도 모를 때가 많지만 그 발걸음 위에서 우리는 사랑하고 흔들리고 그러면서도 다시 웃습니다. 때론 아프고 때론 텅 빈 하루가 계속되지만 누군가의 미소, 바람결에 스치는 기억 하나, 조용히 내 안에 피어나는 감정 하나가 우리를 다시 걷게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무엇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만약 아직 남은 시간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답을 향해 살아갈 이유가 충분하지 않을까요? 삶은 다시 올 수 없는 단 한 번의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 놓치지 않으려 했던 진심들, 그것만이 우리 삶을 의미 있게 기억되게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삶을 계속 걸어야만 합니다. 살아있음 그 자체가 이미 충분한 이유니까요. 살아온 날들은 어쩌면 말하지 못한 사랑과 지나쳐버린 순간들로 채워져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조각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여전히 걸어가고 있는 이 길 위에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상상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처음처럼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더 조심스레, 더 진심으로, 더 뜨겁게. 그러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가닿는 그곳부터 다시 살아내면 됩니다. 삶은 한 번뿐이지만 그 사랑은, 그 진심은 아주 오래도록 남습니다.